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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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차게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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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련들 겁낼 필요 없다. 뚱뚜둥뚜둥뚜둥 뚱뚜둥뚜둥 케로로소대 오늘도 출동을 하네. 에에. 큰맘 먹고 세차하면 비 오고 소풍 가면 소나기 금강탄 버스 방향 틀리고 골목에 가면 항상 내 앞에서 빨간불. 빰빰빰빰빰빰빰빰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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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차게 해로 캐로 캐로 나가자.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련들 겁낼 필요 없다. 동요를 뜬다고요? 아이, 조용히 하세요! 다섯 개구리 모여서 공명을 하네. 에에. 힘들어도 밝은 얼굴 웃어봐. 우린 내일이 있어. 흐르는 이 힘이 들고 지쳐도 우리 모두 하나 하나 되면 해낼 수 있어. 그래 두려운 거 없어 너와 함께면.